어머니가 그러는데 우리 민우가 아직도 외박을 하면 안 된대.
에?
아직도 외박을 하면 안 된대.
에?
아, 외박 못하게 해요, 엄마가?
들키면
그렇죠. 예. 제가 지금은 이제 첫 인생 독립한 지 2년 정도 됐는데요.
들키면 어떻게 돼?
들키면 되게 싫어하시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외박을 습관이 들면 미래 부인이 이제 힘들 수 있으니까 애초에 그거를 잘라버리시려고.
그러면은 외박한 적은 있죠?
있죠, 있죠. 근데 그게 제가 뭐 예를 들어 촬영 스케줄이라고 핑계를 대는 게 아닌 이상에는 여행도 잘 못 가게 하셨어요. 그냥 바로 들어오게 하셨어요.
아, 그럼 엄마는 외박한 적이 있어요?
혼자 계시니까.
솔선수범 하셔야 되니까 외박을 절대 못 하시겠네요. 그죠?
어머니 안 하세요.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 엄마는 외박한 적 없고.
그럼 여자친구가 있을 때는
몰래, 예. 몰래 촬영이 있다, 뭐 스케줄인 것처럼 하고
몰래 그냥 그럼 어머님은 계속 속으시는 거네요.
뭐 다 속고 속이는.
맞네, 맞는 말이네요.
어째까지 지금 모습은 잘 유지하고 본인의 그 왕자 느낌은 잘 유지하고 있는데 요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노민우 씨도 혹시 차여본 적이 있습니까? 차여본 적이 있습니까?
있죠.
어?
네.
어, 진짜?
뭐 하다가 차인 거예요? 이거 사탕이 키스 마실까 그 얘기하다 차인 거예요? 아니면?
이유가 듣고 싶어.
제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니까 제가 생각한 건 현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보면서 연기자분들이 배우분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좀 공부해야겠다 하고 다녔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대시를 했던 분이 계셨는데 네, 그분이 이제 되게 갑자기 잘 되면서 저는 계속 엑스트라 하고 있었고.
여배우. 잘 됐어.
신분이 좀 달라지면서.
그렇죠. 그래서 그 살고 잘 됐고 저는 그때부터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이성을 딱 안 만나고 정말 예, 뭔가 일에 집중하자 하면서 본인을
상처받아서.
근데 솔비 씨는 하도 많이 차여봐서 차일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먼저 찬다면서요?
네.
아, 불법이네요.
와, 멋지다. 뭔가 차일 것 같은 느낌이 딱 온다 그러면 빨리 막 전화를 해요.
먼저.
아니 뭐 무속인이에요? 무속인이에요? 그걸 어떻게 맞춰요?
아니, 그럼 느낌 있잖아. 느낌 오잖아요.
근데 약간 이런 거네. 내가 만약에 솔비한테 솔비야 나 있잖아.
여보세요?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나도 할 말 있었어. 오.
내가 먼저 할게.
아니야, 나 지금 당분간 조금 혼자 있고 싶은데 우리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나 너.
끊을게.
우와. 당했다.
뭐 이렇게 되는구나.
야, 이렇게 되는구나. 문자로 오면, 문자로. 솔비야 헤어져.
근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제가 정리해요. 예.
문자 오기 전에 빨리 또 문자를 먼저 보내요.
예. 예.
자, 그 누구보다도 지금 들어보면은 세 분이 맘만 먹으면 사실 이분들이 다 꼬실 수 있어요.
그럼요.
뭐 재벌도 쫓아다니고, 뭐 비비탄도 두 발만 쏘면 넘어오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다 혼자입니다.
아, 혼자예요?
남친 여친이 없어요?
아, 이거는 사실 거짓인 건가요? 아니면 이게 이분들이 지금 허세인가요?
뭐 다를 거 없네 우리랑.
아니면 이게 뭐, 이게 궁금한, 우리가 이거를 조금 이렇게
아, 근데 노민우 씨는 이유가 있네.
뭐지?
노민우 씨는 이상형이 엄청 까다롭습니다.
아,
하다 하다 이제는 유전자까지 본다고요?
유전자요.
그러니까 내가 못 가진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좋다. 좋아하는
그러면은 상대방의 머리카락을 뽑나요?
그게 뭔지 궁금하다.
거기까지는 안 하는데요. 그러니까 좀 정리를 잘 못하고, 예, 뭐 악보도 여기저기 막 있고, 근데 그런 꼴을 못 보는 분들 있잖아요.
네, 정리 잘하는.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아마 유전자가 다르다.
정리 유전자? 정리 유전자.
정리 잘하시는 분.
정리 잘하고 뭔가 리드하고,
그러니까 리드하는, 그렇지, 리드하는 거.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네, 제가 갖고 있지 않은.
그럼 솔비 씨는 똑똑한 남자 좋아하십니까?
네.
왜요? 본인이 좀 똑똑하지 않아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아니 그것보다 저는 궁금증이 되게 많아요.
똑똑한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같이 가다가 근데 저게 왜 신호등은 왜 저렇게 어떻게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은 어떻게 누가 처음으로 만들게 됐을까? 막 이런 구름이 왜 여기는 구름이 이런데 지나가 보면 왜 구름은 또 다를까? 예를 들어서 되게 이런 궁금증이 많은데 이런 거를 막 예, 맞아요.
아,
호기심을 물어봤을 때 대답을 다정하게 잘 해주는 분들이 좋아요.
바로바로 해줘.
그럼 한번 재훈이 형한테 한번 물어봐요.
아, 나는 뭐 너무 똑똑하니까 내가 다 대답을 해줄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질문 한번.
아, 오빠한테? 오빠, 근데 어떻게 처음부터 낙지를 우리가 낙지 이거를 먹을 생각했을까요?
너 낙지 좋아해?
좋아해요.
그럼 먹어, 그냥.
그러니까 오빠는 딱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 나 이런 거 진짜 싫어요. 야, 그냥 먹으면 됐지. 뭐 그런 거 왜 궁금해 이런 거. 그러면 왜 내가 궁금한 건데 왜 이거를
야, 그냥 사주면 먹으라고.
나 그러니까 이렇게 권위적이고 강압적인 사람 싫어해요. 뭔가 이렇게 같이 대화하면서 뭐 대화할 게 없잖아요.
내 여자친구한테는 안 그러죠.
같이.
저 형 둘이 사귀면 빨리 늙겠다. 저 형 둘이 사귀면 빨리 늙겠다.
아, 그게 아니라 난 방송하는데 왜 쫓아다니는 거야, 자꾸.
아니, 내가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일하고 있잖아, 나.
자, 두 분 싸움 끝나고 하십시오.
두 분은 이따가 카페 가서.
네. 자, 여러분, 홍수아 씨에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연애를 오래 쉬었어요.
남자친구가 바람 피우는 현장을 덮친 적이 있습니다.
아, 형사예요?
진짜?
아, 근데 저는 한때 아주 어렸을 때예요. 20대 때인데 저 이제 중국에서 영화 촬영을 하느라고 한 달 동안 중국에 가 있었어요. 중국에 갔다가 왔는데 이제 막 맨날 막 너무 보고 싶어 하면서 집 앞으로 맨날 데리러 오고 내려와 집 앞이야 막 이랬던 오빠가 갔다 왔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딱 그 뭔가 이상한데?
초기화? 왔어. 왔어.
그래서 그 오빠 집에 말 안 하고 갔어요. 띵동 이렇게 눌렀는데 그 안에서 어떤 여자가 오빠가 온 줄 알고 어 하면서 어 하면서 문을 열었는데 제가 딱 섰으니까 어 하면서 퍽 닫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 좀 열어보세요. 저 오빠 여자친구인데 누구세요? <laughs> 막 이렇게 된 거예요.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큰 소리 치더라고요.
아, 큰 소리 쳐요?
역으로?
네가 여기 왜 왔어?
아, 진짜?
아, 내 여자친구인데. 근데 그 여성분은 이미 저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나를 따라다니는 친구인데 내가 정리를 할 거다.
거기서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나왔어요?
그 이제 확인을 한 거죠. 사귀는 사이냐.
확인했어.
너가 외롭게 했으니 나는 3일 전부터 사귀기로 했다. 그래서 아, 그래, 그럼 할 말이 없다. 아, 그럼 난 갈게 하고.
너무 나쁜 놈인데.
나쁜 남자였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너무 어린 나이에 그 상처를 받고 남자를 믿지 않아요?
그 일로 인해서 정말 남자를 안 믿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남자를 보는 눈이 잘못됐었구나. 그래서 이제 반성하면서 남자를 볼 때 아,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그런 멋진 모습의 남자는 이제 좀 기피를 해야겠다.
노민우 같은 남자. 기피해야겠다. 내가 볼 때 수아 동생은 본인이 좋아하는 남자의 기준을 한 3분의 1만 줄이고 본인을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요.
저는 항상 그랬는데요.
아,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좋아해야 한다는 거야.
저는 항상 저를 좋아해.
오랜만에 한마디 했는데 저는 항상 그랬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몰라서 죄송합니다. 몰라서 죄송합니다. 몰랐네요. 그랬네요. 연애를 안 하나.